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 북 6m, 서 6m 코너 자리에 있어 인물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지가 214.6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64.92평이 되겠습니다. 2013년 9월에 사용 승인난 상가 원룸 매물이 절충전 현재 7억 2천만원, 평당으로 따지면 1109만원에 나온 초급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4년도에 6억 4,500만원에 취득하셨습니다. 취등록세와 중개보수, 기타 필요경비, 그리고 절충 전익는 거를 감안한다면 충분히 납득이 가실 거고요. 가구 구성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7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1층에 상가 하나, 주차 6대, 2층에는 3룸 2가구, 3층도 동일합니다. 4층은 2룸 1가구와 주인 세대, 총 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 상가를 보시면 43.83제곱미터, 평수가 약 13평이고요. 컴퓨터 관련 업종이 현재 입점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가를 제외한 총 6가구 중 대부분이 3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관리가 상당히 편리한 가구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시세보다 월세를 낮게 받고 있어서 시세대로 월세를 전부 전환한다면 약 400만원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 3개, 욕실 하나, 주방 거실 구조로서 남향이라서 항상 햇살이 가득합니다. 주인 세대는 현재 임대 중이며 미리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호선 안지랑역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매물이며 왕복 7차선 대로변 도보 3분밖에 걸리지 않아 대로변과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인근으로는 가톨릭 대학병원과 드림종합병원, 여성차병원, 전인병원 등이 있어 공실 걱정 없으며 안지랑 곱창거리와 앞산 카페거리가 있어 유동인구도 많습니다. 1호선 안지랑역 5호선 순환선이 예정되어 있어 더블 역세권 호재도 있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 총 6대 가능하고요. 서쪽 6m 상가 옆으로 2대, 코너 자리에 있어 추가적으로 한두 대 정도는 더 주차가 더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북쪽 6m에 주차 4대가 있어 주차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어서 내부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에 도착했습니다. 전방에 보이시는 대형 건물이 가톨릭 대학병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병원 건물이 보이는데요. 저 바로 앞이 1호선 안지랑역입니다. 도보 또 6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구의 랜드마크죠. 앞산이 펼쳐져 있습니다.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214.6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64.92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441.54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133.57평이 되겠습니다. 사용승인일은 2013년 9월 30일이고요. 총 가구 구성은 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 하나, 투룸 하나, 쓰리룸 4가구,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소재지는 남구 대명 1동 남부시장 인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는 6m 6m 코너고요. 주차는 6대 가능합니다. 매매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가격 7억 2천만 원이고요. 절충전입니다. 현재 대출은 3억 사용하고 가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비거주시 기준 2억 7,800만원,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2억 3,700만원, 비거주시 1억 4,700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월세 230만원 나오고 있고요. 월이자 5.2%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100만원입니다. 수익률은 8.45%입니다. 공실 걱정 없는 위치에 11년 전 가격 수준의 초급매물로 총 7가구밖에 되지 않아 관리 편하며 절충전 몽땅 7억 2천만 원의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마음 편하게 임대사업을 운영하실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